안녕하세요. 여러분께 빌리브 디 에이블을 소개해드릴 아나운서 김성희입니다. 가장 트렌디하고 누구보다 럭셔리한 라이프가 이곳에서 시작되는데요. 마포에서 처음 만나는 신세계, 신세계건설의 빌리브 디 에이블을 지금 만나보시죠. 여러분, 소형주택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세요? 늘어나는 일, 이인 가구에 발맞춰서 필요한 곳에 주택을 공급할 수 있도록 건설되는 소형 규모의 주택을 말하는데요. 특히 요즘은 청약 당첨 확률이 비교적 낮은 일 인 가구나 대출 규제로 아파트 구입이 어려운 분들에게 많은 관심을 받으면서 이 소형주택에 대한 관심이 쭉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래서일까요? 이제는 소형주택이 일 인 가구에 맞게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모습으로 선보이고 있습니다. 일, 이인 가구 비율이 높은 서울의 중심에서 합리적인 가격대에 청약 자격에서도 자유로운 소형주택을 찾고 계셨다면 꼭 주목해주세요. 신세계건설의 빌리브가 마포에 처음 선보입니다. 서울 한복판에서 리치벨트의 중심을 차지하고 있는 빌리브 아카이브 남산. 많은 분들이 이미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 밖에도 국내 최고가 오피스텔 피엔폴루스와 스타필드 하남을 지은 건설사. 네, 맞습니다. 바로 신세계건설입니다. 빌리브는 전국의 내로라하는 입지에서 섬세하고 감각적인 공간을 지어온 신세계의 라이프스타일 주거 브랜드입니다. 지금도 주목받는 입지마다 빌리브의 이름으로 흥행가도를 달리면서 그 위상을 높여가고 있는데요. 이렇게 브랜드 가치를 높여가고 있는 신세계건설의 빌리브가 서울의 중심에서 빌리브 디 에이블을 선보입니다. 네, 지금부터 저와 함께 빌리브 디 에이블 입지 환경을 알아보겠습니다. 서울 시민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지하철 노선은 바로 이 호선이죠. 빌리브 디 에이블은 지하철 이 호선 신촌역과 경의중앙선 서강대역 초역세권에 자리합니다. 역세권 단지하면 부동산 시장에서 언제나 주목받는 스테디셀러라는 점은 굳이 말씀드리지 않아도 알고 계시죠? 지하철을 빠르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점 때문에 수요층이 굉장히 두텁고요. 역사 주변에 상권이 이미 잘 갖춰져 있어서 생활 편의시설 이용도 편리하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역세권이라고 다 같은 역세권이 아닙니다. 빌리브 디 에이블은 황금 노선이라 불리는 이 호선 신촌역과 경의중앙선 서강대역까지 걸어서 약 삼 분 거리에 초역세권에 들어서기 때문에 출퇴근이 곧 삶의 질로 연결되는 직장인분들에게 큰 관심을 얻고 있습니다. 이 호선 신촌역 이용 시 서울의 대표 업무지구인 을지로까지 약 십 분, 강남권까지는 약 삼십 분대에 도착할 수 있고요. 백범로와 서강로를 통해서 여의도까지도 빠르게 도착하실 수 있습니다.
또 신촌 오거리에서 광역버스 노선을 이용하시기에도 정말 편리합니다. 여기에 서강대역에서 경의중앙선을 이용하시면 상암 디엠씨와 용산역은 물론이고요. 청량리와 일산까지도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수도권 어디든 빠르게 연결됩니다. 자, 워라밸 보장이 일 순위인 요즘 여기보다 좋은 입지가 또 있을까요? 자, 그럼 편리한 생활도 확인하셔야죠. 빌리브 디 에이블은 서울 마포구에서도 인프라가 뛰어나기로 손꼽히는 신촌 일대에 들어서기 때문에 벌써부터 많은 분들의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백화점과 대형마트, 영화관과 같은 대형 쇼핑시설을 한 걸음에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신촌 세브란스 병원이 인근에 있어서 안심 생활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연트럴파크 경의선 숲길에서 가장 트렌디한 상권을 누리실 수도 있고요. 신촌과 홍대 중심 상권까지도 인근에 위치하기 때문에 신촌 일대의 특급 생활 인프라를 가장 가까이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빌리브 디 에이블에 주목해야 하는 이유는 아직 더 있습니다. 바로 신촌의 풍부한 주거 수요인데요. 연세대, 이화여대, 서강대, 홍익대 등 인근에 위치한 대학생들과 교직원은 물론이고요. 신촌 세브란스 병원 의료진과 직원, 여의도, 을지로, 강남으로 출퇴근하는 직장인까지 실수요와 투자 모두를 만족시킬 만한 주거 수요가 기다립니다. 여기에 앞으로 진행될 개발 사업도 기대되는데요. 단지 준공 이후로 신촌 도시환경정비구역 개발 사업과 서강대역 복합역사 개발 사업이 예정돼 있어서 신촌역 일대의 주거 선호도는 더욱더 높아질 전망입니다. 또 강남과 강북을 잇는 최초의 경전철인 서부선이 신촌역에 정차할 예정인데요. 여의도와 노량진 등 서울 주요 지역과 직결되는 서부선 개통 시에는 지하철 일, 이, 육, 칠, 구 호선과 환승할 수 있어서 서울 수도권 어디로든 빠르게 연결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네, 여러분은 지금 완공된 빌리브 디 에이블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와, 이렇게 보기만 해도 어떠세요? 굉장히 멋진 모습이 눈에 확 들어오시죠? 빌리브 디 에이블은 지하 육 층에서 지상 이십삼 층까지 주택과 오피스텔로 구성됩니다. 층별로 보시면 지하층은 주차장과 커뮤니티 시설, 지상 일 층에서 이 층까지는 로비와 근린생활시설이 자리하고요. 지상 사 층과 오 층은 오피스텔로 배치했고 육 층부터 이십이 층까지는 주택으로 구성됩니다. 또 최상층인 이십삼 층은 펜트하우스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요즘 부동산 시장에서 대세 중에 대세로 자리 잡고 있는 소형 주택인 만큼 펜트하우스를 제외한 총 여덟 가지 타입 중에서도 전용 면적 삼십팔 제곱미터를 주력 타입으로 선보이고 있는데요. 활용도 높은 평면으로 설계해서 사시는 분의 만족도를 더욱 높여드릴 것으로 기대됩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단지의 전체 모습을 살펴볼까요? 보시는 것처럼 백범로에서도 가장 높은 지대에 위치하기 때문에 조망이 굉장히 좋습니다. 조망과 채광을 고려해서 설계했기 때문에 시원한 한강뷰와 여의도 city view로 이어지는 프리미엄 조망이 펼쳐집니다. 빌리브 디 에이블에서는 trendy luxury life garden도 펼쳐집니다. 집으로 들어가는 길은 아름다운 꽃과 나무 그리고 웰컴 분수로 더욱 고급스럽고 매력적인 공간이 됩니다. 옥상으로 시선을 옮기면요, 루프탑 가든을 만나실 수 있는데요. 탁 트인 city view와 캠퍼스 view, 한강 river view를 바라보는 고급스럽고 여유로운 정원을 완성합니다. 신세계 건설을 시공하는 만큼 단지 곳곳에 특별함이 가득합니다. 일 층은 갤러리 로비로 연출해서 에스엔에스에 자랑하고 싶은 공간이 될 예정이고요. 층별 라운지마다 고급스러운 공유 공간을 만들어서 손님이 찾아올 때마다 부러워하는 집으로 기억될 겁니다. 지하 일 층은 전체가 커뮤니티 공간으로 설계됩니다. 스크린 골프와 피티룸, 피트니스를 갖춰 건강한 생활을 책임지고요. 일 인 샤워룸과 일 인 오피스 등 프라이빗한 공간을 두어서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여기에 재택근무를 위한 sharing office도 준비됩니다. 빌리브 디 에이블은 자유롭고 스마트한 공간이 특징인데요. 이 점 육 미터의 높은 천장고로 개방감을 극대화하고 활용도 높은 공간으로 설계했습니다. 자, 안은 더 특별합니다. 독일 주방 가구와 이탈리아 주방 수전과 세라믹 상판, 네덜란드 싱크 볼 등 유러피안 스타일의 인테리어로 여러분의 취향을 만족시켜드리고요. 고급 마감재와 대형 art wall, island 욕조, 간접 조명은 물론 빌트인 가전으로 럭셔리 라이프 스타일을 연출해드립니다. 사는 분을 가장 먼저 생각하는 라이프 서비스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빌리브 디 에이블에서 한 차원 높은 주거 문화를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부 모습은 견본주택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맞춤옷처럼 딱 맞는 공간을 선택하실 수 있도록 각 타입에 따라 어떤 차이가 있는지 확실히 비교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빌리브 디 에이블에는 특별한 투자 프리미엄이 기다립니다. 청약 통장이 없어도 주택을 소유하고 있어도 만 십구 세 이상이면 누구나 청약이 가능합니다.
또 대출 규제와 재당첨 제한, 실거주 의무 등 아파트에 적용되는 규제에서 자유로워서 그동안 가점이 낮아서 청약 당첨이 어려웠던 분들도 당첨을 기대할 수 있는 좋은 기회니까요. 합리적인 가격대로 서울 마포구의 희소가치 높은 소형주택의 프리미엄을 먼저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마포 여의도 시청을 잇는 프리미엄, 미래가치가 빛나는 서울의 중심에서 또 한 번 프리미엄을 앞서갈 신세계 라이프가 기다립니다.